경운봉에서 뛰어내리자. 인신공양. 이거는 어쩔 수 없어. 죽어야 돼. 야! 어.
좀 피곤하군.
소 한 번 더. <laughs> 이러고 떴으니까 이걸 안 할 수가 없어요. 아! 소까지 사망.
말도 안 돼.
말도 안 돼. 여기, 어, 뭐야? 종료가 살아났어. 다른 데서 떨어져야겠다. 저거 그 거기에 닿았나 보네요. 그 신, 신단, 아니 뭐 신상, 일곱 신상에 닿았나 봐요. 그래서 피가 찼나 봐.
볼사나운 모습을 보여.
아까 종려랑 소를 죽였습니다. 종려랑 소. 그리고 향릉만 이렇게 남겨놨어요. <laughs> 이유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신을 죽이고 뽑으니까 나오더라고요. 여기 <laughs> 향릉의 집, 여기서 여기 이 의자, 의자에 앉기. 아 잠깐만, 앉기. 아 이렇게 하고 <laughs> 뽑기를 하니까 나왔습니다. 노래도 바꿀게요. 아, 철저한 준비.
와서 만민당의 맛있는 요리를 맛보세요.
아까 뭐, 뭐 썼지? hu tao lucky <laughs> 부두술이냐고? 위에 거였나?
너무 많이 먹었나?
아니야, 이거였다.
리월 사람들은 정말 대단하군.
중원내장탕 맛있고 저렴합니다.
땅 이거지. 하, 이 노래 딱 들으면서
와서 만민당의 맛있는 요리를 맛보세요.
일단 <laughs> 십만 원석. 십만 원석이면 몇 가챠지? 육백 가챠인가? 다 바꿔달라고요? <laughs> 아, 다 바꾸겠습니다. 오, 스택 확인하고 가죠. 어? 일 스택. <laughs> 반함결록도 드셨네. 육백 점 넘는다고? 육백 가챠. 천장을 한 열 번 정도 볼 수 있는 수치네요. 열 번은 못 볼 수도 있겠다. 한, 아. <laughs> 일단 첫 가챠. 일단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. 일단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. 할 수 있는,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. 가자! <laughs> 이게 십 보, 십일 번만이라고? 까비. 십만 원에 호두 풀돌 된다고요? 가자, 가보자. 재래활. 근데 이분 무기가 어떤 게 있는지 모르니까 재래활 떠도 좋은지 모르겠네. 아무튼 재래활은 좋은 무기입니다. 재래활. <laughs> 저라면 가능이라고? 제발. 여기 재래활 픽업 무기 중 하나입니다. 일단. 어, 제발. 오! <laughs> 뭐야! 잠깐만. 왜 천공의 긍지가 나와? <laughs> 뭐지? 불안한 미래를 암시하는 건가? 일단 일 긍지. 뭐 근데 이십 분 만에 나와가지고 개이득이긴 해요. 재래활까지. 와, 잘 떴는데? 바바라의 긍지. <laughs> 재래활? 긍지, 일단 긍지. 다들 여기 와서 뽑으세요, 빨리. 맞다, 노래 끝났어. 안돼. 노래 버프 받아야 돼. 아, 이건 그냥 뭐 공짜로 하나 먹은 셈이죠. 그 다음은 무조건 픽업 무기가 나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이제 오십 퍼센트 확률이에요. 방금 거는 <laughs> 오십 퍼센트 확률이 아니었고 이제는 오십 퍼센트 확률. 빠바바. <laughs> 행추. 행추도 풀돌이신가? 아, 행추도 풀돌이시네요. 다음. 슝. 또 이십 분 만에 뜨는 줄 알고 설렜다. 아, 여기가 진짜 근데 잘 뽑히긴 하네요. 아, 근데 다음, 다음이 중요해. 첫 끝발이 좋아야 돼. 용의 포요. 처음에 먹고 시작해야 진짜 좋은데. 뭔가 나올 것 같은 느낌. 예, 이십 뽑, 여기가 총 사십 뽑, 여기서 오십 뽑째. 누가 슈군에게 가챠를 맡겼는가, 용자에. 나나나.
하, 재래활 계속 나온다. 네, 만민당 그 호, 형, 향릉 자리에 앉아서 뽑고 있습니다. 이게 사십, 사십 뽑째. 근데 총, 총 육십 뽑이고 사십 스택. <laughs> 그러게요. 요즘 확률, 확률 조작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. 오! 천암고검. 이번에 신규 무기죠? 근데 신규 무기도 아직 없으시겠구나. 신규 무기도 다 뽑으면 좋겠네. 네, 왕생당이 아니라 향릉 딱 거기. <laughs> 오춘백이라니. <laughs> 리월, 리월대검. 만민당, 만민당 향릉 자리에 앉아서 뽑으면 잘 뽑힙니다. 예, 오십 스택째. 역시 <laughs> 선장 봐야지. 오, 리월 대검 두 개째. <laughs> 느낌 쎄하다고? 아이, 뭘 느낌이 쎄. 오, 리월 창까지. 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잘 나와? 리월 창에 리월 대검. 늑대의 울음소리가 들린다고? 아니, 전혀 안 들리는데요, 저는. 가자! 가자! 떴다! 가자! 아, 두근두근. 지금 팔십 뽑. 팔십 뽑입니다. 이거 토오오신님, 어, 토오신 계정이고, 팔십 뽑에서 지금 오성 두 개째. 팔십 뽑. 얍! <laughs> 거의 끝에 나올라나? 이번에도 좀 빨리 나온 편, 조금, 조금 빨리 나온 편이에요. 원래는 한 육십에서 칠십 가다가 나오는데, 아까는 천공의 긍지. 이번엔 그래서 픽업 확정인데, 늑말 아니면 호마의 지팡이겠죠? 하, 이거지. 오늘의 나, 오늘의 나라면 할 수 있어. 이게 오늘의 나지. 일단 하나. <laughs> 시작이 좋아. 하, 팔십 번 만에, 팔십 번 만에 호마의 지팡이랑 천공의 긍지. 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비티꾼이라고? 그러게. 아, 난 수, 순간 설렜네, 방금. <laughs> 어, 어, 어. 뭐, 대검, 대검 세 개째. <laughs> 오늘의 비틱, 나야, 나. <laughs> 일 일차랑 이 일차랑 확률 바꿔놓은 거 아니야?
이게 자기 자신을 속이는 전법. <laughs> 늑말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믿으면 호마의 지팡이가 나온다. 음유시인의 악장. <laughs> 어, 신무기가, 아, 신무기가 낫지. <laughs> 두 개씩 먹으면 이득이지. 어, 첫날 때 수치 잘못해놓고서 애들이 놀란 거야, 자기들도. <laughs> 어, 이거 몇 스택이지? 몇 스택인지 기억이 안 나. 이십 스택인가? 얘 삼십 스택 되죠? 그러니까 백십 뽑제, 백십 뽑제. 가자, 백십 뽑. 용의 포요. 음. 근데 그 이번, 이번 무기는 처음 까시는 거예요. 이번 무기는 처음 뽑는 거라서 저 일단 사성 무기 두 개 오재련 하나씩은 만들어 놓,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대검 세 개, 창 두 개인가 나온 것 같아요. 대검 세 개, 창 두 개. 이게 사십 호. 빰빰빰 빰빠람빰. 야, 잘 나오니까 좋다. <laughs> 대검 네 개째. <laughs> 대검 진짜 잘 나온다. 빰빰빠밤. 네. 대검은 이제 슬슬 그만 나와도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이게 오십 뽑째. 이번에도 육십 뽑을 보는구만. 오! 대검 다섯 개 다 모았어요. <laughs> 대검은, 대검은 이제 그만 나와도 돼. 창이나 나와. 창이나 아니면 뭐 제레 시리즈나 나와. 어, 노예? 노예도 풀돌이시겠죠? 어, 노예도 풀돌이셨고. 이게 육십 뽑째. <laughs> 육십 뽑. 가자! 어? 육십 뽑에서 안 나오다니. 제레발, 제레발도 엄청 쌓이겠다. 케익 나오면 이득. 하긴 가챠권 하나 플러스니까 케익 나오는 게 좋죠. 육십육부터 확률업. 음유시인의 악장. 단차? 단차? 아니야, 나 단차를 믿지 않아. 원래 단차충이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단차에서 못, 못 먹어가지고 요즘은 그냥 연차하는 게 좋은 것 같아. 연차가 편해. 여기는 빔 웬만하면 나올 겁니다. 빔 가자! 어, 빔 칠십 뽑째에서 나왔어 이번엔. 이십 뽑 한 번, 육십 뽑 한 번, 칠십 뽑 한 번.
오, 이거지. 지렸다. <laughs> 육십이 뽑. 육십이 뽑째에 나왔네요. <laughs> 야, 어떻게, 어떻게 호마봉만 두 번 연속 나오지? 생각보다 빨리 끝나겠는걸? 하하, 호마봉 두 개째 일단. 다들 만민당 아궁이에 불쏘시개 하러 오, 오세요. 어제 능말 다 빠졌나봐. 재고 다 떨어졌나봐. 더 안 나와. 꼭 소랑 종려가 있으신 분들은 죽이고 <laughs> 죽이고 만민당 와가지고 불쏘시개로 쓰시면은 아, 잘 나옵니다. 킹, 킹물배기 여섯 개째. 야, 창이라도 오재련 한번 하자. 창, 창 이제 세 개밖에 없는데. 아, 그럼요. 소만 죽여도 충분합니다. <laughs> 다 대신 강호 죽인다고? 그럴 수 있지. 이게 이십 뽑째. 아, 오늘 진짜 레전드다. <laughs> 부금을 덮어야겠다고? 아, 엠버 죽이면 아모스 줘야죠.
잘 몰라요. 예, 그렇죠.
허허.
저희도 많이 보죠. 어, 아, 예. 선생님 보셨습니까? 예, 예. 혹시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
뭐야, <laughs> 뭐야. 뭐, 본다며. 아? <laughs> 보신다, 보신다면서요, 선생님. <laughs> 뭐야. <laughs> 아, 개웃기네, 뭐야, 뭐. 뭐야, 뭐, 개웃기네. <laughs> 아, 언제까지 나오는 거야, 뭐야, 뭐. 무한, 뭐야,
무야호 뭐.
아, 몇 뽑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. 이십 뽑이었나? <laughs> 자, 요즘 저 영상 많이 온다고요? 아, 그래요? 그렇군. 무야호. 옛날에 무한도전 했었을 때가 참 좋았는데. 무한도전 그만 방송 종영하고 그 뒤로는 방송 잘 안 보는 것 같아. 무야호. 어? 그러네. 무야호? 호? <laughs> 호마의 지팡이. 오! 리얼창. 이제 네 개째일 거예요, 저게. 그래도 하나만 더 먹으면 오재련은 할 수 있다. 가자! 어, 놀면 뭐하니는 유튜브로 봐요. 유튜브로. 그거. 놀면 뭐하니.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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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요즘 뭐 다른 거 그것도 하던데. 그 뭐지? 유재석 씨 나오는 그 초성, 초성 퀴즈 그것도 하던데. <laughs> 유재석을 웃겨라. <laughs> 오! 다 모았네요. 다섯 개. 일단 두, 다섯 개, 다섯 개 모, 모았습니다. 유퀴즈, 유퀴즈도 있고. 네, 네. 아, 유퀴즈 나가, 나갈 일이 없으니까 유퀴즈 받을 일이 없네. <laughs> 유퀴즈 근데 예전에는 일반인 상대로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들어도 모르겠다고. <laughs> 요즘은 맨날 연예인들 초청해서 요, 연예인분들이랑 하시더라고요. 이게 다 코로나 때문인가? 하긴 주변에 걸어다니는 분들도 많이 어, 안 계실 테니까. 음. 세계의 픽업을 존버해야 반천장이라고? 미리나이루님 화이팅. <laughs> 그래도 미리나이루님은 무과금 중에서는 좋은 편이잖아. 음, 풀천장. 오. 아슈아슈아 혜진이는 내꺼야님 어서오세요. 빰빰빰. <laughs> 무야호. 이게 오십인가? 육십인가 그럴거예요. 슬슬 뜰 때 됐어. 그렇지. 뜰 때 됐었어. 이게 육십이었나 보다. 가자. 세 번째 행추. 세 번째. 과연. 킁킁. 무야 호마 냄새. 킁킁. 이번엔 능말인 것 같다고. 아니야. 호마. 미쳤다. 아, 미쳤다. 사면. <laughs> 이제 뭐 대충 뽑아도 나오겠네. <laughs> 대충, 대충 뽑아도 나오겠네 뭐. 예. 간절함 없어? 이제 그냥 뽑아. <laughs> 사면, 사면 호마 정도 떴으면 잘했지. 이 정도면, 어, 할 거 다 했어. <laughs> 예, 난, 난 할 거 다 했어 이제. 만민당에서, 어, 소랑 종려 죽이고 <laughs> 그 의자에 앉아가지고 뽑으시면 잘 나옵니다. 사십 호, 오십 호. 애교. 그러니까 일, 긍지 심지어 일찍 나왔어. <laughs> 일찍 나와가지고, 어, 피슬, 피슬도 풀돌이시고요. 오십 호, 육십 뽑 떴냐? 육십 뽑! 아, 육십 뽑 안 떴고요. <laughs> 가자, 칠십 뽑 나와라. <laughs> 어제, 어제 늑말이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재고 손실. 아니면은 미호요가 <laughs> 설정 잘못해놓은 거 아니야? 퍼센트? 오늘 뜯어 고친 거 아닐까요? 빰빰빰빰빰빰. <laughs> 이젠 뭐 놀랍지도 않다. <laughs> 이젠 예, 놀랍지도 않아. 그냥, 그냥 만민당에서 뽑으세요 다들. <laughs> 아니 왜 굳이 딴 데서 뽑는 거야? 그냥 만민당에서 뽑으세요. <laughs> 아니, 아니 왜, 왜 굳이 딴 데서 뽑는 거야? 만민당 그 불쏘시개 앞에서 뽑으시면 됩니다. 뭐냐고? 와, 킹몰배기 두 개. 이 계정에 운 다 썼다고요? <laughs> 아, 호두, 호두는 어디서 뽑아야 하는지 모르겠네. 호두, 이거 호두 이렇게 먹었어야 했는데 내가. 아, 그동안 쌓이고 쌓였던 저주가 다 이렇게 해제되는구만. 이 계정은 호두에서 저주받을 거라고. 중운도 풀돌. 야, 호두는 천장이 있어서. 아, 떴다. 이번에 빨리 먹었네요. 방금이 오십 뽑이었는데 계산상으로. 슝, 슝. <clears throat> 과연 마지막까지 육십 뽑제였어요? 마지막까지 비틱할 수 있을까? 근데 육십 뽑도 빨리 나온 거긴 해. 사백여 원으로 호두 풀돌 가능하냐고요? 보통 한 칠십오 뽑에서 나오니까 칠십오 뽑이면 천장을 다섯 번, 여섯 번? 어, 힘들 것 같아요. 가능은 합니다. 어, 충분히 가능은 해요. 근데 운이 진짜 엄청, 엄청 좋아야지. 아, 과연 떴냐? 마지막 창 떴냐? 아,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하다. <laughs> 개쩐다. 내가 했는데, 내가 했는데 내가 놀랍다. <laughs> 진짜 대박이다. 내, 내가 했는데 진짜 대박이다. 말도 안 되네. 딱, <laughs> 아마, 어, 몇, 몇 개였지? 처음에 <laughs> 대리 가능하냐고. 근데 이렇게 뽑아준다는 보장은 없어.
와, 십, 십만 개였거든요. 한 오만 개로 뽑은 것 같아요. 오만 개? 오만 몇백 개? 오만 오, 오만 오천 개 썼다고요? 오만 오천 개? 오만 오천 개로 뽑았네요. 오만 오천 개면 <laughs> 오만 오천 개 얼마야? 백만 원 안 하는 것 같은데? 무기, 무기 모재련을, 무기 오재련을 한 칠십, 팔십만 원, 칠, 팔십만 원? <laughs> 팔십만 원. 팔십만 원에 호마봉 풀재련 했습니다. 선생님, 이거 나머지 어떻게 할까요? <laughs> 원래 한 평균 기대값이 백삼십, 백사십만 원이거든요. 한 무기 풀재련 하는데 평균 기대값이 백삼십, 백사십만 원 정도라고 알고 있는데 거의 반값, 반값에 쳐버렸네요. <laughs> 나머지 그냥 호두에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네. <laughs> 호두 때도 한번, 근데 호두 때도 좋은 위치 찾으면 좋겠다. 돈 거의 한 칠, 팔십은 아낀 것 같아요. <laughs>
와서 만민당의 맛있는 요리를 맛보세요.
그러게요. 저거만, 근데 이, 이것만 써도 한 삼 제, 그 뭐지? 이, 이 돌에서 삼 돌은 하겠는데? 이것만 써도? 이 돌에서 삼 돌 그냥 하겠는데? 이것도 이백 개나 모였네? <laughs> 한 사십, 이걸로도 사십 가챠 할 수 있네요. <laughs> 가무 때 십만석으로, 아, 십만석 넘게 쓰셨어요. 아무튼 축하드립니다. 뭐 늑말 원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, 늑말을 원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, 늑말 하나 있었는데 일단 호마 다섯 개 먹었고, 천공의 긍지는 그냥 보너스로 <laughs> 너, 어, 들어가시는 김에 보너스로 하나 같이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딱 다섯 개 오재련 됐네요. <laughs> 딱 오재련 됐네. 이쁘게 합쳐달라고. 알겠습니다.